반갑습니다. 영프로입니다. 예, 지금 친구들하고 지금 여기 편의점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 돼지 감자랑 여기 굴 홍삼, 예, 예감, 그 다음에 컵파스타, 까르보나라, 그 다음에 예, 돼지 감자는 1+1이 돼가지고 한 개 더 가져왔고요. 그 다음 뿌셔뿌셔 바베큐 맛하고 인포켓 치즈 두 개요. 이것도 1+1 돼가지고 트러플 맛 두 개 해서 이게 총 가격이 한 10,000원이 좀 넘는 것 같아요. 한 10,000원 돈 해서 이렇게 지금 일단 세팅을 해놨습니다. 예, 컵파스타는 지금 안에 세팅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세팅이 돼 있고요. 예, 좀 이따가 세팅을 이제 다시 하고 여러분들께 세팅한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예, 여러분 이제 이어서 촬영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세팅이 어느 정도 됐는데요. 지금 컵 파스타가 어느 정도 지금 완성 단계에 이르렀고요. 뿌셔뿌셔도 지금 일단 세팅을 해놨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치즈, 아까 전에 그거 트러플 맛이고요. 그 다음에 돼지 감자랑 음료수랑 한번 먹어보도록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, 오늘 하루 마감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늦은 저녁 편의점에서 촬영이었습니다. 컷하겠습니다.